화염상 모반은 대개 선천적으로 생기는 모반으로 출생시나 태어난 후에 비정상적으로 확장된 모세혈관으로 이루어진 질환입니다. 태어날 때는 편평하고 옅은 분홍색이지만 나이가 들수록 짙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화염상 모반은 선천적인 피부 질환으로 자연적으로 없어지지 않고 점차 심해지므로 반드시 조기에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선천적인 피부질환 중에서도 아시아인에게 잘 발생하는 화염성 모반은 혈관이 뭉쳐있는 붉은 점의 일종으로 신생아의 10% 정도에서 발생합니다. 주로 얼굴과 목 부위에 나타나지만 팔과 다리 그리고 몸에도 생길 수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색이 짙어지고 표면이 돌출되어 혹처럼 튀어나올 수 있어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염상 모반은 혈관 레이저로 치료합니다. 붉은색 모세혈관만 선택적으로 파괴하고 주변 피부에는 손상을 주지 않는 혈관 전문 레이저로 치료하여야 합니다. 병변에 따라 치료 후 일시적으로 멍이 들 수 있으며 크기에 따라 10분에서 20분의 짧은 시간 내에 치료할 수 있습니다. 대개 4, 6주 간격으로 치료하며 혈관 병변의 깊이와 정도에 따라 치료 횟수와의 차이는 있지만 완치할 수 있습니다.
화염상 모반의 레이저 치료는 통증과 멍 등 부작용 없이 붉은 색소를 없애고 정상 피부색으로 돌아오게 하는데요. 피부 상태에 따라 레이저를 복합적으로 사용하고 치료가 빠를수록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얼굴과 손 등 노출되는 부위인 경우 총 6회까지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해 환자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화염상 모반은 미용적으로도 문제지만 나이가 들수록 혈관과 피부가 두꺼워져 치료가 더 어려워집니다. 또 방치할 경우 다른 혈관이나 연부 조직에 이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이마나 눈꺼풀 등의 발생 시 녹내장이 연결될 수 있으며 비대칭적으로 한쪽 팔이나 다리에 나타나면 해당 부위 발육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므로 되도록 빨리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화염상 모반은 일종의 양성 종양으로 생명에 큰 지장은 없지만 보기 좋지 않을 뿐더러 생활에 불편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빠른 시일 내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실제로 어린 나이에 치료를 받을수록 효과가 높은데요. 하지만 난치성 피부질환인 만큼 피부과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 후 치료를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